결혼 12년차 이탈리아 남편 로돌포 파텔라.
일상의 이벤트인 이탈리아 남편의 크리스마스는 더 특별하지 않을까요?
이탈리아는 이제 크리스마스는 일단 준비하는 거 우리가 한 달 전에 준비하고 굉장히 커요.
모든 것이 전부 이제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가면서 하루하루 뭘 만들어가요. 끝나는가 싶더니 또 하나가 시작이 되고, 그리고 여기 마무리가 되는 듯 싶더니 또 하나가 시작되고. 제가 보기에는 저의 인내심을 테스트하나 이 사람이.
한 달 내내 크리스마스? 저는 정말 행복할 것 같은데 이탈리아 남편의 긴 크리스마스 과연 어떨까 한번 확인해 볼까요?
바쁘네요. 이벤트 달인에게 집 꾸미기는 필수죠.
다 됐네. 와, 이건 좀 무거워, 소파도.
이게 뭐야? 왜 소파 옮겼어?
응?
자리 왜 옮겼어?
뭐 하려고 그래? 왜?
뭐?
괜찮지 않아?
어머, 여기 이쪽은 좁은데.
응. 아, 여기 뭐 하려고.
우와, 새롭긴 새롭다.
뭐 해야지.
Look at this.
<laughs> 좋다.
어? 좋아? <laughs> 좋아?
응.
너무 좋지 않아, 지금?
아니, 좋은데 어떻게 TV를 봐?
에바 좋.
아빠가 가까이서 보지 말라고 했잖아.
아, 지금 TV 중요한 거야?
맞아.
아니지. 크리스마스 중요한 거지.
와, 와우.
어? 우리 이탈리아에서 가족들이 크리스마스 다가오면 진짜 특별한 거 만들거든요.
뭐 하는 거죠?
지금 만드는 거 이름 뭐야, 지우? 프레세페.
이탈리아에선 트리 대신 예수님이 탄생한 순간을 기념하는 마구간 모형을 꾸민다는데요. 집집마다 그 모양이 다 다르다고 해요.
이탈리아 전통 캐롤을 들으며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 프레세페를 꾸미는 것도 행복한 시간이겠는데요.
근데 에바는 좀 지루해 보이지 않아요?
예!
아, Tu scendi dalle stelle 왜 안 좋아, 지우야? 너무, 너무.
너무 어려워.
어려워.
사실 아빠 크리스마스보다 유치원이 더 좋아요.
오늘 이것도 우리 이탈한테 이제 조금 이제 이탈리 교육 시키려고 그랬잖아요. 이 애기 입장에서 관심 없죠. 이제 이탈리아 있었으면 할머니 엄청 화날 것 같은데.
괜찮아.
뭐가 괜찮아? 할머니 안 좋아서 뭐가 괜찮아?
난 한국 할머니 스타일이야.
어, 그래.
다문화 가정이다 보니까 제일 걱정되는 거는 아이가 엄마 쪽이나 아빠 쪽이나 어느 한쪽에 치우쳤을 때가 굉장히 많이 고민이 돼요. 한국에서 살기 때문에 아빠 쪽 문화를 전혀 모르고 자랄 수가 있거든요. 간접적으로 집에서 가르쳐주는 거 보고 굉장히 큰 박수를 쳐주고 싶어요. 이번에는 루돌프 사슴코는 몇 마리 올 것 같아?
100마리.
100마리 올 것 같아?
아니, 1170마리.
170.
1170마리?
누가 루돌프야?
1500원 아니야?
시작.
루돌프 사슴코는
아, 로돌프잖아요.
아, 그러네요.
아! <laughs> 어머나, 이번에는 지우는 뭐 갖고 싶어?
새.
<gasps> 뭔 새? 까치? 그렇게 우는 새가
이번엔 산타 할아버지가 올 것 같아?
그건 잘 모르죠. 산타클로스 마음이니까. 산타클로스 뭐예요? 선생님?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진짜 새 주세요. 이분요. <laughs>
그럼요, 산타 할아버지가 꼭 찾아오실 겁니다. 별의 전구까지 다는 로맨틱한 이탈리아 남편.
자,
이제 마구간 꾸미기에 막바지에 접어든 것 같죠?
자, 에바치유, 이제 우리 인형 넣을까? 얘네들이 좀 큰 편이라서
우와!
너무 이쁘지?
나 한번 만져볼래.
어?
누가 더 키 커?
누가 더 키 커? 키 순서대로 세운다, 얘는. 키 순.
얘가 더 커. 바꿔.
<laughs> 에바지우에게는 어느새 인형놀이가 됐네요. 아까랑은 다르게 참 재밌어하네요.
이제 매년 하자고 조르겠어요.
이것도 뭐?
에바치유 준비되셨어요?
네, 한번 보자.
예.
일로 할래, 뒤로.
하나, 둘, 셋!
와!
셋!
우와! 이야, 정말 이쁘네요.
예쁘다.
이탈리아에선 크리스마스가 가장 큰 명절이기 때문에 프레세페 준비에 공을 참 많이 들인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런지 좀 경건한 느낌까지 좀 들죠?
네.
우와, 멋있다.
뭐가 빠졌네.
아, 뭘 또 빠져. 이거 됐어. 이 정도 훌륭해, 훌륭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훌륭해.
그치, 주야. 어?
나 만족.
나.
이거 아니야. 알았어, 내가 갔다 올게.
어딜 또 가. 아우, 뭘 가기는.
괜찮던데.
그러게요.
아, 장식을 더 사러 갔나 봐요.
와, 얘네들이 봐. 너무 잘 왔어, 여기. 와, 예쁜 거 너무 많아. 이거 지우 너무 좋아할 것 같아. 와우, 고맙습니다. 우와, 이거밖에 없으세요?
뭘 샀을까요? 진짜 잘 만들었네요.
참 잘 만들었네요.
아빠 왔다.
아빠 왔네.
아빠 어디 갔다 왔었어? 그게 뭐야? 뭐야?
서프라이즈. 조그맣게 그냥.
네? 으아!
아이고라.
예?
어?
쌀포대?
호.
아, 더러워!
아니,
더러워!
설마.
여기다가
아니, 어쩔 수 없어. 20kg짜리 밖에 없대.
이거 혹인데 왜 이렇게 무거워?
무겁지.
아니, 누가 20kg를 사, 뭐 쌀 20kg 사는 것도 아니고.
이거는 가. 이거는 가격, 이건 가.
아니, 그러니까 나도 엄청.
쌀인 줄 알았네, 나는. 웬일로 나한테 크리스마스 때 쌀을 선물을 할래나 보다. 독특한 선물인데. <laughs>
막 이상했어요. 냄새도 고약하게 나고.
이건 또 뭐야, 이거는?
흙!
아니요, 그거는 저기 지푸라기.
지푸라기.
으!
아니, 지푸라기 얘네들이 먹어야지. 소토 했잖아.
진짜 마구간 만들려나 봐요.
오늘 이제 내 이미지가 완전히 쫀똥, 완전히 베틀렘. 지푸라기 있잖아요. 딱 넣어서 아, 분위기 완전히 완성. 원래 모래까지 필요했었는데 이끼까지.
이끼를 어디서 구해요?
아니, 이거 마무리할 때 보시면 자기 엄청 행복할 거야.
아니, 뭘 행복해.
엄청 행복.
어떻게 집안에다가.
조심하세요.
여기 진영이 있어!
으아!
조심해.
아,
<laughs>
Oh my.
아빠, 나도 하면 안 돼?
아,
아빠, 내가 손 씻을게. 나 할래, 좀.
아.
어머.
조금만 해봐. 지우도.
아이고, 머리야, 아이고, 머리야.
이야, 저 나중에 어떻게 치울까요?
나중에 저거 어떻게.
자, 이제 지푸라기까지.
또 시골 갔다 왔어?
<laughs> 나도 하면 안 돼, 아빠?
거기 이쁘게 한 줄 여기 쫙 만들어주세요.
알겠어.
진짜 완전 마구간을 만드네요.
아, 말 키우죠, 왜.
자, 이제 눈!
눈? 예!
예, 눈! 이거 치울게요.
이게 꿈이야, 생시야?
꿈이야.
꿈이야?
어.
난 꿈이었으면 좋겠어.
꿈이야, 진짜야.
꿈이야?
엄마 지금 자고 있을 거.
아.
그치, 아빠? 이거 꿈이지?
꿈같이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아, 스티로폴로 하나 봐요.
아, 스티로폴까지.
예.
저거 진짜 청소기로 해도 잘 안
얘한테는 안 와.
눈
치워지거든요.
<laughs>
내린다.
잘 먹어라.
보여요?
여자들은 그렇잖아요. 이렇게 치울 거 생각하고 또 이렇게 다른 게 아니라 이제 흙과 지푸라기들이 집 안에 있으니까 아, 저런 걸 언제 치우지 이런 걱정이 먼저 앞섰는데 또 만들어 놓은 거 보니까 감동적인 거예요. 어마무시한 작품을 하나 만들었어요.
하나, 둘, 셋. 짜잔. 짜잔. 어때?
와.
와, 드디어 정말로 완성이 됐습니다. 만드는 과정 좀 고되긴 하지만 완성품을 보니까 정말 예쁘네요.
근데 크리스마스까지 거실은 당분간 못 쓸 것 같죠? 이건 다 누가 치우나요?
진짜 짱이었어요. 짱보다 어메이징.
자, 배고프지?
너무 배고프지?
배고파.
배고픈 사람 계세요?
에바, 뭐 먹고 싶어?
좀 위험하니까.
고기.
에?
고기? 고기?
아니, 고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안 되나요?
왜?
크리스마스 말고 크리스마스 이브. 생선 먹어야 돼. 예수님이 떠날 때 보셨어요? 오늘 프레세페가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떠나기 전에 너무 미안해서 우리도 생선, 야채, 파스타도 이렇게 완전히 심플하게. 그래서 오늘 그 대구 준비했거든? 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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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산, 광주, 아니 대구.
대구, 부산, 광주. <laughs>
가락시장 갔더니
가락시장까지 <laughs> 갔다 왔어?
그럼
아유, 이런 남편이 정말 세심하고 멋있네.
요리를 뭐.
테크닉이 장난 아니네.
아우, 튀기면 다 맛있죠.
그러게요. 아, 맛있겠다.
이제 이탈리 고모 선물 보여줄게.
응. 이탈리 고모 선물이 뭐야?
보내줬죠.
뭘?
와.
따단, 많이 보내줬지.
우와.
따단.
뭘까요?
자, 일단 이거 봐.
오.
파스타 al farro인데 이거 봐, 지우.
우와.
색깔도 틀리지. 파스타 생기기 전에 이렇게 만들었어, 사람들이.
옛날에
옛날에. 그러니까 원래 돈 없는 사람들이 이거 먹었는데 지금 바꿨어.
가난한 사람들.
와, 그리고
보리로 만든
세이야.
이거
한번 먹어.
파스타군요.
지우 이것도 봐봐.
우와.
봐봐.
뭐야?
와, 이거 발사믹 식초인데 봤어?
뭐야? 엄마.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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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거죠. 12년 되는 발사믹이죠.
이것도 깨트리고 싶다.
우리 12년 차.
그거 봐. 다, 어?
야.
I love you.
I don't love you. Santa, Santa, come and make you mine, mine. But it's amazing. And I bet you can be my baby.
좋다. 어이.
I first inside and I just take it. I said that you're like, and if you grow up so late, and then I go to
어머머머. 아, 예뻐.
이렇게 행복한 크리스마스라면 한 달 내내 찬성입니다.
뭐 이 집은 1년 내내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아닌가요? 365일 로맨틱 데이. 그런데 오늘은 분명 조촐하게 먹는다고 하지 않았나요? 평소보다 더 푸짐해 보이네요.
Buon
Buon
그다음에
appetito!
appetito.
이거 조금 짤 거야?
조금 잘 거예요.
진짜 수고 많았다, 오늘.
뭐 이거 먹어봐.
어?
안 짜?
안 짜요? 어머.
주도 마늘 먹어.
어머, 어머, 어머. 처음 먹어본 맛이야.
봐. 들리지? 어?
진짜 맛있었어요. 아빠 대박. 최고.
사랑이 듬뿍 들어가서 <laughs> 그런 것 같아.
원래 이거는 크리스마스 날 먹어야 돼, 원래. 응?
와.
너무 예쁘죠?
우와, 우와.
와.
파네토네! 와우!
하루 종일 먹네. 오.
빨리 먹자.
이렇게 뜯어서 먹는 거예요? 발라서. 어떻게? 맛있다가 아니라,
안 달지?
환상적이야.
어?
너무 맛있다.
환상적이야.
그치?
환상적이야. Fantastic.
선물이 계속해서 나오는 산타의 주머니처럼 끝날 듯 끝나지 않는
Grazie, grazie.
Freddo al gelo
이탈리아 남편의 크리스마스 준비. 그런데 이게 다 가족을 위한 거라는데요.
in una grotta al freddo al gelo. 이탈리 정통 크리스마스 뭔지 가르치고 싶었는데 근데 뭐 우리 부인하고 치유하고 조금 어떻게 보면 뭐 미국식 뭐 계속 나는 가르쳐 줄 거야.
즐거운 성탄절 되세요.
Buon
Buon Natale!
Buon Natale.
모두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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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